자, 안녕하세요, 정덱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원하던 Cookie 티어 정리 영상입니다. 다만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 만든 Cookie tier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tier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팔 tier는 리메이크 되지 않는 이상 재활용이 안되는 쿠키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쿠키는 바다요정 Cookie, 어둠마녀 Cookie, 요가맛 Cookie, 히어로맛 Cookie, 키위맛 Cookie, 팬케이크맛 Cookie, 박하사탕맛 Cookie, 요정맛 Cookie, werewolf맛 Cookie, 닥터 와사비 Cookie, 머스타드맛 Cookie, 허브맛 Cookie, 정글전사 Cookie, 오렌지맛 Cookie, 민트초코 Cookie, 치즈케이크맛 Cookie, 공주맛 Cookie, 파일럿맛 Cookie, 뱀파이어맛 Cookie, 버블껌맛 Cookie, 피스타치오맛 Cookie, 근육맛 Cookie, 체리맛 Cookie, 소다맛 Cookie, 좀비맛 Cookie, 치어리더맛 Cookie, 마지막으로 common 사총사인 용감, 명량, 딸기, 보더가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그나마 쓸만한 애들을 고르자면 히어로맛 Cookie, 파일럿맛 Cookie, 좀비맛 쿠키가 길드전에서 쓰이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칠 tier입니다. 칠 tier는 안 좋지만 초보분들에게 인식이 좋은 쿠키로 선별을 해보았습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쿠키는 홍고추맛 Cookie, 솜사탕맛 Cookie, 천사맛 Cookie, 오징어 먹물맛 Cookie, 아보카도맛 Cookie, 라임맛 Cookie, 핑크초코 Cookie, 자몽맛 Cookie, 음유시인맛 Cookie, 구미호맛 Cookie, 마시멜로맛 Cookie, 해적맛 Cookie, 슈크림맛 Cookie, 레몬맛 Cookie, 다크초코 Cookie, 피규어 여왕맛 Cookie, 아이스캔디맛 Cookie, 팝콘맛 Cookie, 키티, 미미가 있겠습니다. 칠 tier 때와 마찬가지로 홍고추맛 Cookie, 오징어 먹물맛 Cookie, 구미호맛 Cookie, 해적맛 Cookie, 피규어 여왕맛 쿠키도 길드전에서 쓰이는 쿠키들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육 tier 쿠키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육 tier 쿠키의 기준은 좋은 거 없으면 쓸만한 쿠키들로 구성을 해보았는데, 여기에 해당되는 쿠키는 우유맛 Cookie, 자색고구마맛 Cookie, 무화과맛 Cookie, 다이노사워 Cookie, 사이보그맛 Cookie, 이온맛 Cookie, 블랙베리맛 Cookie, 시나몬맛 Cookie, 탐험가맛 Cookie, 소금맛 Cookie, 석류맛 Cookie, 마법사맛 Cookie, 천연나무 Cookie, 바람공수 Cookie, 에일리언 도넛, 마카롱맛 Cookie, 눈설탕맛 Cookie, 휘핑크림맛 Cookie, 비트맛 쿠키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우유맛 Cookie, 무화과맛 Cookie, 다이노사워 Cookie, 사이보그맛 Cookie, 석류맛 Cookie, 시나몬맛 쿠키가 길드전에 쓰이는 쿠키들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 tier 쿠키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 tier 쿠키들의 기준도 육 tier와 같이 좋은 거 없으면 쓸만한 쿠키들로 구성을 했는데, 육 tier 쿠키들보다 더 성능이 좋은 쿠키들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쿠키는 복숭아맛 Cookie, 자두맛 Cookie, 당근맛 Cookie, 닌자맛 Cookie, 단팥맛 Cookie, 칠리맛 Cookie, 말차맛 Cookie, 스파클링맛 Cookie, 롤케이크맛 Cookie, 연금술사 Cookie, 요거트 크림맛 Cookie, 달토끼맛 쿠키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자두맛 Cookie, 당근맛 쿠키가 길드전에서 쓰이는 쿠키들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 tier 쿠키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경기든 때탈출이든 어디서 써도 쓸만한 쿠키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 tier에 해당되는 쿠키들은 마라맛 쿠키, 괴도맛 쿠키, 호두맛 쿠키, 디제이맛 쿠키가 되겠습니다. 갑자기 쿠키가 네 개밖에 없어서 당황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 오 tier보단 좋고 삼 tier 쿠키들보단 안 좋다고 판단하여 넣게 되었습니다. 역시나 마라맛 쿠키와 호두맛 쿠키는 길드전에서도 쓰이는 쿠키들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삼 tier 쿠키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삼 tier부터는 웬만하면 상위권 tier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tier에 해당되는 쿠키들은 불꽃정령 쿠키, 락스타맛 쿠키, 용사맛 쿠키, 폭죽맛 쿠키, 푸딩맛 쿠키, 밤톨맛 쿠키, 생일케이크맛 쿠키를 넣어봤습니다. 다 좋은 쿠키긴 한데 전성기는 아닌 쿠키들이라고 생각해서 넣게 됐습니다. 삼 tier에서 락스타맛 쿠키만 길드전에서 쓰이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tier 쿠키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tier 쿠키부터는 상위권 of 상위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tier에 해당되는 쿠키들은 코코아맛 쿠키, 악마맛 쿠키, 화이트 초코 쿠키, 라즈베리 무스맛 쿠키, 벚꽃맛 쿠키를 선정해 보았습니다. 코코아맛 쿠키는 일반 젤리가 많은 곳에서 일 tier가 될 수도 있고, 악마맛 쿠키는 이름에 걸맞게 최악의 운빨 쿠키인데 운만 좋다면 일 tier 쿠키들 그 이상의 성능을 낼 수가 있습니다. 벚꽃맛 쿠키 역시 때탈출 같은 체력 감소가 느린 맵에서는 일 tier 쿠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대망의 일 tier 쿠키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tier부터는 사기 쿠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tier에 해당되는 쿠키는 랜드 구가 나온 이후에 용가리와 재발견이 되어 무덤에 들어갈 뻔했다가 떡상한 용가드래곤 쿠키, epic 쿠키 넘버원인 이번에 새로 나온 시금치맛 쿠키, 변신 점수가 최강인 장미맛 쿠키, 이렇게 세 쿠키를 일 tier에 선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 tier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 tier는 그냥 모든 쿠키 통틀어서 최상위권에 있는 가tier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두들 예상하셨겠지만 영 tier에 해당되는 쿠키는 epic 쿠키라는 신분으로 legendary 쿠키들도 모두 제치고 최고의 이어달리기 쿠키가 된 블루파이맛 쿠키, 드림캐쳐가 나온 이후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하게 된 역대 최고의 쿠키 달빛술사 쿠키를 영 tier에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두 쿠키 다 오랫동안 랜드팔 장악에 이어서 랜드 구까지 제패한 쿠키들로 얼른 영 tier가 바뀌었으면 하는 마음도 있네요. 이렇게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 쿠키 tier를 만들어 봤는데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저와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tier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